민영휘는 명성황후의 친척 조카이다. 관직에 있을 때 재물을 수탈한 탐관오리로서 권력형 부정 축재자이자 골수 친일파이다. 국권 피탈에 앞장서 천구백십 년 일본 자작 작위를 수여받은 매국노 민영휘는 일제강점기 부귀를 누리다가 천구백삼십오 년 사망했다. 민영휘의 아들은 민대식, 민형식, 민규식이 있으며 손자는 민병주, 민평유, 민병도가 있다. 증손자는 민인기, 민욱기, 민덕기, 민웅기, 고손자로 민경현이 있다. 먼저 남이섬에 대해 알아보자. 남이섬에 대한 법원의 최종 판결을 보면 민병도는 자신이 모은 재산으로 남이섬을 매입한 것이지 선대로부터 상속 내지 증여받은 재산으로 남이섬을 매입하였다고 보기는 어려워 친일 재산이라 할 수 없다는 어이없는 판단이 나왔다. 법원의 공식 입장에 대해 반론하자면 민병도가 자신의 퇴직금으로 구입했다고 주장하지만 근거나 증거가 부족했다. 민병도는 친일반민족 행위자로 확정된 민영휘의 직계 자손으로서 유산 대부분을 상속했고 그에 기반해서 조성된 재산이 남이섬이다. 당시 판결을 한 김병철 부장판사를 기억하자. 그는 수백억 상속세 탈루 등 비리 의혹의 조양호의 구속영장을 기각했고 정우택 자유한국당 비서실 창문에 돌을 던진 이십 대 남성에게는 구속영장을 발부했었다. 민영휘가 설립한 휘문고는 횡령 사건으로도 유명하다. 또 후손들이 설립한 풍문고가 있다. 이렇게 민영휘 일가들이 대대로 족벌 사학을 세습해왔다. 민영휘의 후손들을 정리해보았다. 휘문고를 설립한 민영휘는 친일반민족 행위자이다. 그의 후손들은 풍문학원도 설립했고 민영휘의 증손자인 민덕기가 이사장에 취임했다. 민영휘의 차남 민대식도 친일반민족 행위자다. 민대식의 장남인 민병도는 천구백삼십팔 년 조선은행에 입사하여 조흥은행, 상업은행 간부와 제일은행장 등을 거쳐 박정희 정권 시절 한국은행 총재를 지냈고 휘문의숙 이사장도 맡았다. 민병도는 한국은행 총재직에서 물러난 뒤 천구백칠십칠 년 경순관광개발이라는 회사를 설립해 남이섬을 개발했다. 겨울연가 촬영지로 유명한 남이섬은 민병도의 장남인 민웅기가 대주주로 있다.
민웅기의 윗동서가 신동아그룹 전 회장 최순영의 동생 최순광이다. 또 바로 밑 처제가 이계경 전 한나라당 국회의원이다. 이계경 남편은 조임현 전 세종대 교수다. 조임현 교수의 형은 노무현 정부의 초대 국방장관을 지낸 조영길이다. 민웅기의 막내 동서가 홍석현 중앙일보 회장의 막내 동생인 홍석규 보광 대표이사 회장이다. 민웅기의 동생 민광기는 조선일보 방우영 전 회장의 막내 동서이다. 방우영 전 회장의 바로 아래 동서가 임철순 전 중앙대 총장, 이사장이다. 그는 이승만 정부 상공부 장관을 지냈다. 임철순은 중앙대학교의 전신인 중앙여자대학을 설립한 이명신 상공부 장관의 조카이자 양자다. 임철순은 전두환 오공화국 시절 서울 관악구에서 국회의원에 출마해 두 차례 당선됐고 민정당 정책위 의장도 지냈다. 서울대와 연세대 교수를 거쳐 조선일보 이사와 감사를 지낸 이영조가 그의 장인이다. 전두환이 쿠데타로 국회를 해산하고 천구백팔십 년 설치한 임시입법기구인 국보위 위원으로 임명된 여든한 명 가운데 언론사 사주로 방우영이 유일하게 참여했다.